인간 학교 첫날이다. 우와, 너무 잘생겼어. 아무도 내가 사브리나라는 걸 알면 안 돼. 잘 좀 보고 다녀. 미안해, 실수였어. 여기서 어떻게 굴어야 하는지 보여줄게. 내버려 두시지. 실수라고 하잖아. 안녕, 난 유미야. 난 사브리나야. 반가워. 어, 괜찮아? 응, 어, 반지 예쁘다. 고마워. 엄마가 나한테 준 은반지야. 내일 학교 마치고 놀러와. 파자마 파티 할 거야. 좋아. 굉장히. 안녕. 기다리고 있었어. 엄마 안녕. 응, 첫 사냥은 어땠니? 응, 아무도 안 건드렸어. 아빠가 부끄러워하시겠네. 불쌍한 윌렘. 인간은 정말 괴물이야. 그래도 엄마. 더 달지 말고 내일 가치 있는 딸이라는 걸 증명해. 알겠어요, 엄마. 우리가 뱀파이어라는 걸 그 누구도 알면 안 돼. 알겠어요, 엄마. 내일 가치 있는 딸이라는 걸 증명해. 네가 처음이야. 오늘 엄마가 분명 자랑스러워할 거야. 우와, 너 뱀파이어야? 당연히 아니지. 뱀파이어 같은 건 없어. 코스프레 대회 준비하는 줄 알았어. 어, 맞아. 대회지. 코스프레 멋있다. 다음에 봐. 이번에는 운 좋은 줄 알아. 우와, 너무 귀여워. 송곳니는 대체 뭔데?
안녕, 난 네이트야.
난 사브리나야.
너 괜찮아? 이가 아픈 거야?
어, 아니야, 괜찮아. 잠시 멍 때렸어.
공책 꺼내렴. 수업 시작한다. 공책 없어?
필요한 줄 몰랐어.
하나 더 있어. 자. 괜찮아?
응, 괜찮아.
시험이야. 시작해.
한 모금이면 돼. 아무도 몰라. 늦어서 죄송해요. 저 1분만 더요.
사브리나?
어, 찾고 있었어. 눈이 빨갛네. 렌즈야. 멋져. 잘 어울린다. 그럼 준비됐어? 무슨 준비? 파자마 파티 준비지. 여기 분위기 정말 편안하다. 고마워. 금방 올게. 간식 먹고 있어.
아, 이런. 그런 거 아니야.
말도 안 돼. 너 은을 무서워하는구나. 눈 색깔이 바뀌었어. 송곳니도 있고. 너 뱀파이어야? 뱀파이어구나. 오늘이 내 인생 최고로 행복한 날이야. 날 수 있어? 진짜 관에 들어가서 자야 돼? 박쥐로 변신할 수 있어?
잠깐, 너 나 안 무서워?
안 무섭지. 뱀파이어랑 친구하고 싶었거든.
이상한 꿈이다. 괴물이랑 친구라니.
내가 본 괴물 중에 네가 제일 귀여워.
나는 인간을 사냥하기 위해 태어났는데.
네가 누구인지는 네가 정하는 거야.
고마워. 오늘이 인생 최악의 날이야. 네이트가 데이트하자고 했어. 인간은 내 비밀을 알아버렸고 엄마한테 난 죽었어.
네이트가 데이트하자고 했다고?
그래, 데이트는 해본 적도 없지만.
걱정 마. 옷 골라줄게. 화장도 도와줄게. 절대 못 잊는 데이트로 만들어줄게.
불가능해. 난 거울에도 안 비치거든.
내가 거울이 되어줄게.
그래.
Makeup is so fun. Blush will go first. Contouring is done.
네이트는 네 눈 색깔이 바뀌는 거 모르잖아. 렌즈를 쓰자.
Yeah.
창백한 피부도 화장으로 커버하고.
Makeup is so fun. Yeah. Now it's your turn. Yeah. Makeup is so fun. Yeah. Now it's your turn. Straight eyeliner, shiny lipstick.
우와.
We are besties. We are besties. Yeah. Makeup is so fun. Yeah.
넌 세상에서 제일 예쁜 뱀파이어야.
Turn.
크게 웃는 모습도 예뻐서 남자 마음 다 녹겠다. 시작하자. 입이 그렇게 크지는 않아. 자신감 있게 걷는 게 중요해.
I am cool and fancy. My color is white. Give me all your vibe. Go, go, go. Yeah. We're on the dance floor.
완벽해.
<laughs> 유미가 최고야. 네이트도 마음에 들어했으면 좋겠어.
왜 전화 안 받니? 옷은 또 뭐야? 냄새는 왜? 인간 냄새가 나니? 그 친구 집에 있었어. 친구? 학교에 다른 뱀파이어가 있니? 완벽해. 걘 뱀파이어가 아니야. 걘 인간이야. 뭐? 우리 딸이 인간이랑 친구가 됐다고? 이런 망신이 있나? 그래도 엄마. 걔랑 대화 금지야. 우리 딸이 인간처럼 행동하다니. 착한 애야. 토달지 말고 이번이 마지막이야. 또 말 안 들으면 학교 찾아간다. 정말 왜 그러는 거야? 인간이 그렇게 나쁜가?
오늘 밤에 내가 제일 좋아하는 밴드 공연이 있어. 거기서 보자.
미안, 엄마. 그래도 이건 내 인생이야.
Corner store dreams, slip the gates, there's no defeat. No chasing paper stacks, we grind hard, never cheat. Yeah, every block, every corner,
송곳니를 제어하자. 송곳니 제어.
안녕. 와줘서 기분 좋다.
나도.
춤출래?
Walking dreams to crown jewels, see it soar. Every lyrical weapon, hear the street dogs roar. If you down my power, then you're blind to our war. In this game of kings, I'm
저기 좀 봐.
사과해, 당장.
미안해.
너한테 직접 부어. 이제 가.
갈게. 너 눈 예쁘다.
고마워. 안 돼. 지금은 안 돼. 인간이랑 데이트를 했어? 착한 애야. 엄마도 좋아할걸? 네가 뱀파이어라는 걸 알아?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감정이 중요하잖아. 우리 감정 말이야. 정말 실망이다, 사브리나. 엄마는 아무것도 몰라. 엄마는 너무 구식이야. 내 인생을 살고 싶다고. 인간이 친구라고 생각한다면 진짜 인간이 어떤지 보여줘야 하지.
안녕.
얘들아, 존슨 선생님이 오늘 아프세요. 팽호 선생님이 대체로 오셨답니다. 안 돼, 이건 아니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신화와 전설이 주제랍니다. 그 중에서도 뱀파이어입니다. 아는 뱀파이어 신화는 뭐가 있나요?
햇빛을 무서워하죠.
관 안에서 자고요.
피를 마셔요.
맞아요. 정말 맛있죠. 우리 중에 뱀파이어가 있다면 어떻게 할 건가요?
박살을 내야죠.
뭐?
괴물이잖아. 위험해. 사람이랑 못 어울려.
정답. 사브리나는 어떤가요? 저기, 죄송해요. 울지 마렴. 엄마가 있잖아. <laughs> 엄마 말이 맞아. 나보고 괴물이라고 했어. 왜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괴물이 맞으니까, 우리 딸. 괴물 맞아. 저들한테 네 능력을 보여줘.
팽어 선생님, 사브리나는 뱀파이어인가요?
누구부터 시작할래, 사브리나?
사브리나,
사브리나가 뱀파이어라고? 너부터 먹어볼까? 진짜 뱀파이어가 뭔지 보여주렴.
이러지 마. 엄마 말대로 되고 싶은 거야?
아니야, 난 괴물이니까.
넌 괴물이 아니야. 넌 정말 멋진 아이야. 뱀파이어가 괴물이라고 말했지만 네가 뱀파이어인 줄 몰랐어. 미안해.
미안, 엄마. 네이트 말이 맞아. 나도 이런 거 싫어. 엄마가 아니라 음식을 선택한다고? 음식이 아니야. 내 친구들이야. 그럼 친구들 무슨 맛인지 볼까? 너부터 먹어볼게. 이쁘나? 후회할 거야. 아!
사브리나한테 상처 줄 거면 날 지나가요.
날 지나가요.
나도. 인간들이 뱀파이어를 지켜? 어째서?
우리한테는 뱀파이어가 아니라고요. 친구라고요.
특이한 전학생.
내가 좋아하는 여자라고요.
맞아, 엄마. 누구를 사랑해 본 적 없어? 난 우리 딸을 사랑하지. 미안해. 인간도 좋은 인간이 있을 수 있다는 걸 몰랐어. 널 생각해서 한 선택이야.
나도 사랑해, 엄마. 그래도 내 인생은 내가 정하게 해줘.
9시 전에 집에 와야 해.
알겠어, 엄마.